안녕하세요, 카잼TV 시청자 여러분, 이재림입니다. 오늘 자동차는 폴스타 투입니다. 오늘 제가 탄 모델은 근데 듀얼 모터 롱 레인지였어 가지고 지금 저 뒤에 보이는 거는 이제 퍼포먼스 패키지가 들어가서 겉에 뭐 그릴이라든지 그릴이랄 것도 없지만 이 앞모습에서 차이는 없고요. 퍼포먼스 패키지가 들어가면 여기 이제 브렘보 브레이크 캘리퍼가 들어간 걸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보이진 않지만 밑에 올린지 서스펜션이라든지 그런 것도 들어가고, 폴스타 투 같은 경우는 파이브 도어 fastback 스타일이고 사이즈를 놓고 보자면은 뭐 이해하기 쉽게 아반떼보다 좀 짧은, 길이 짧은 수준이에요. 근데 그게 뭐 또 실내 거주성도 아반떼보다 좀 작습니다. 네, 지금 이제 폴스타 투 뒷자리에 앉았고요. 제가 타는 시승차는 롱 레인지 듀얼 모터입니다. 싱글 모터랑 차이점은 어쨌거나 출력만 차이 나는 게 아니라 출력보다, 출력도 물론 차이 많이 나죠. 사백 마력이 넘어가니까. 근데 토크가 지금 무려 육백육십 뉴턴미터니까 그것 때문에 운전자 입장에서는 이게 뭐 즐겁게 fun driving이 가능한 요소로 작용할지 모르겠지만 이 열 승객에서는 좀 많이 앞뒤 움직임이 크게 느껴지는 차로 옵니다. 그것도 그렇고 지금 회생제동을 뭐 표준으로 했다가 뭐 조절하면서도 타보고 하는데, 그럼에도 이 차는 뭐 이 열 승객 입장에서는 이 열 승객은 좀 움직임이 많아요. 많게 느껴지고, 지금 모자는 제가 일부러 벗은 건데 공간이 그저께도 잠깐 보여드렸지만 넓은 게 아니어가지고 무엇보다 지금 이 열 시트가 많이 높습니다. 앞에 내다보는 시야는 좋은데 좀 높다는 거. 그리고 이거는 엑스씨 사십 때도 그랬지만 이 허벅지 받침이 짧죠. 그래서 제 키 기준으로는 좀 장거리를 갈 적에는 이런 체중 분산적인 부분에서는 뭐 제대로 되지 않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 이 열 윈도우는 옆으로 넓어서 좋은 것도 있지만 내려가는 거는 어쨌거나 도어 형태 때문에 절반까지밖에 안 내려가는 게 있고, 그리고 이건 그냥 테스트 하느라고 보여드리는데 얘는 이게 되게 세네요. 자, 닫아보면 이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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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야지만 내려가요. 이거 볼보차 중에 이렇게 셌던 게 최근에 봤던 차 중엔 없었는데 엑스씨 구십, 엑스씨 육십 전부 다 이거 거의 뭐 그냥 이렇게 톡 치기만 해도 내려갔었거든요. 근데 얘는 이거야말로 그 지구공에서 사, 그 많이들 댓글로 손가락 부러지는 거 아니냐서 손가락 골절 에디션 막 이런 얘기 하셨는데 얘는 지금 많이 좀 세네. 뭐 이런 일이 많이 자주 있을 일은 아닙니다만 그래도 안전을 강조하는 브랜드와 연관이 있는 폴스타이기 때문에 풍절음이나 노면음적인 부분에서는 지금 뭐 포장도로긴 합니다만 달릴 적의 풍절음은 뭐 그냥 예상했던 수준으로 들어오는 것 같아요. 옆에도 그렇고 유, 유리가 두꺼운 건 아닙니다. 홑겹 유리고, 예, 유리 얇아요. 그래서 폴스타 투가 어쨌거나 폴스타에서 내놓은 엔트리 모델 시작점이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 타협을 해서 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고요. 지금도 영상으로도 보이시겠지만 움직임 같은 경우는 서스펜션이 그래도 단단한 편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뭐 늘어난 밑에 깔린 배터리 무게가 지금 뭐 한 얘도 칠십팔 킬로와트시 배터리니까 이삼백 킬로그램 정도 되지 않을까 예상해 보는데, 그거에 연관해서 그거와 맞물려 가지고 이 서스펜션도 강하게 조절을 그 설정을 했겠죠. 버틸 수 있게. 근데 이제 탑승자 입장에서 느끼기에는 뭐 이런 거죠. 그러니까 간다 그러면 이런 움직임은 잘 자른데 이, 이 폭은 크진 않은데 이게 많아. 많은, 많게 자른 거. 그렇게 느껴진다는 거. 지금도 이제 이런 웅덩이 같은 데가 살짝 살짝 있는데 지나가잖아요. 근데도 보면은 느껴지실 겁니다, 영상으로. 그리고 뭐 수납 공간은 얘도 fastback 스타일의 전형적인 에스유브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all-road 성격이 있는 그런 좀 크로스오버 모델이라고 볼 수가 있잖아요. 근데 컵 홀더 두 개가 있고 여기에 있는 도어 포켓 같은 경우는 크지가 않습니다. 이 선루프가 아, 지금은 좀 커버가 되는군요. 얘가 자외선을 다 커트한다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해가 어떤 위치에 있느냐에 따라서는 혹자에게는 좀 해가 세다라고 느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전방을 봤을 때 얘가 헤드레스트가 일체형이잖아요. 근데 이게 볼보 헤드레스트보다 야, 약간 더 넓은 게 아닌가 싶은데, 그러다 보니까 앞에 시야는 좀 더 제약이 생기고, 여기는 뭐 이쪽 송풍구라든지 열선이라든지 충전 포트 두 개, 프로펠러 샤프트 지나가는 자리가 많이 튀어나왔죠. 그래서 성인 네 명이 앉기에 좋겠습니다. 두 명보다는. 발 놓는 공간은 그렇게 넓진 않아요. 그렇습니다. 아, 그리고 시트도 직물이죠. 이게 기본이에요. 얘는 나파 가죽 집어넣으려면 통풍 시트랑 나파 가죽 패키지가 묶여 있는데 사백만 원 내야 됩니다. 재밌는 거는 이런 엠블렘도 그렇고 겉에서 봤을 적에는 폴스타라고 드러나는 게 없어요. 여기도 폴스타 엠블렘 붙어 있는데 이것조차도 이 차체 색깔이랑 같죠. 모델명이라든지 그런 거는 여기에 간략하게 써 있습니다. 그래서 폴스타 투 battery electric vehicle 칠십팔 킬로와트 삼백 킬로와트. 그래서 이거는 배터리 용량 그리고 출력. 그래서 이거 그리고 되게 강력한 스티커입니다. 이거를 뭐 해외 유튜브에서는 막 어떻게 제거하는지 그런 것도 있던데 뭐 재밌는 부분이에요. 요거 말고는 없어요. 그래서 어디를 둘러봐도 뒤에서 봐도 전혀 뭐 엑스엠쓰리 같은 <laughs> 이 엠블렘, 요 폴스타 엠블렘 하나밖에 없고요. 참 신기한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앞으로도 폴스타가 내놓을 올해 이제 상반기에 월드 프리미어로 모델 쓰리, 모델 쓰리란다 자꾸 폴스타 쓰리 모델이 나올 거고, 그리고 우리나라에도 어쩌면 우리 올해 안에 판매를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판매를 시작할지도 모르겠어요. 아무튼 지금 굉장히 고무적인 상황이라서 얘가 사전계약 받기 시작한 지 세 시간 만에 이천 대를 돌파했죠. 그리고 지금은 또 삼천 대까지 넘어섰습니다. 어쩌면 지금 올해 판매 목표량이 사천 대 채웠을지도 모르겠어요. 옆에서 봤을 적에는 이 윈도우가 굉장히 좀 슬릭하죠. 그러니까 미끈하죠. 그리고 또 이 열 도어는 보면은 이 바가 없는 것도 굉장한 특징입니다. 그래서 이게 자동차 디자이너들은 봤을 때 이걸 어떻게 했냐, 제네바 모터쇼에서는 굉장히 화제가 됐었대요. 그래서 옆 시야가 좀 넓죠. 이 열 승객이 앉았을 적에 상당히 넓게 보이는 게 있고, 하지만 창문은 여기에서 걸린다는 거, 이건 이 열 시승기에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밀폐력 좋고요. 그리고 이 도어 핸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전기차인데, 그리고 이 폴스타가 그래도 얘기하는 게 미니멀리즘인데 이 문고리까지 없애지 왜 안 없앴냐라고 얘기를 할 수 있잖아요. 물어볼 수 있잖아요. 그 이유는 이게 매립식 문고리는 유사시에, 그러니까 사고 났을 경우에 소방관이 오든 누가 구조대원이 오든 해서 문을 열 때 한 번에 못 열 수 있는 그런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문고리는 그냥 잡아 당기면 되는 그런 게 있기 때문에 폴스타는 앞으로도 그런 매립식 문고리는 선보이지 않을 계획이고, 그런데도 공기역학을 가다듬기 위해서 뭐를 한 게 있냐면 이 요 홈이 파여 있잖아요. 되게 얕게 파여 있습니다. 그래서 뭐 작은 부분이지만 이런 디테일이 있고, 어, 이 사이드 미러는 좀 독특해요. 보면은 이 유리만 따로 움직이잖아요. 근데 얘는 지금 아예 이 전체가 같이 움직입니다. 보여드릴까요? 전체가 움직이죠, 이게? 예, 그래서 이렇게 해서 어떻게든 사이드 미러를 좀 작게 만들려고 한 거죠. 그 디지털 카메라 사이드 미러보다는 크지만 폴스타만의 디자인 요소이자 기능적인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시동이 또 꺼져요, 내리면. 깜빡이를 켜서 보여드리고 싶은데 깜빡이는 똑같습니다. 그냥 일반적인 그런 sequential이 아니라 그냥 일반 깜빡이고, 그리고 폴스타는 글로벌 씨이오 자체가 디자이너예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타는 내내 들었던 생각이 뭐가 있냐면 기능은 둘째, 디자인이 퍼스트 라는 생각이 계속 들었습니다. 트렁크, frunk라고 하죠. 앞에도 공간은 있는데 frunk 공간도 활용할 수가 있겠고, 크진 않지만. 그리고 여기 뭐 리페어 키트가 있는데 이건 처음 보는 거네. 한번 살펴보죠. 뭐가 있을까? 타이어 리페어 키트인가? 그렇습니다.
근데 볼보랑은 다르게 이것까지도 완전히 여기에 맞춤으로 했네. 이런 디테일이죠. 예, 그래서 뭐 유격 없이 꼭 맞게 해놨네요. 폴스타는 이 인테리어가 재밌는 게 많습니다. 지금 제가 앉자마자 시동이 걸린 거고요. 이건 시트에 센서가 있어서 그렇대요. 운전대 형태는 볼보랑 비슷하죠. 근데 이게 다르고, 하지만 버튼은 똑같습니다. 여기 있는 메뉴를 좀 살펴보자면 글씨는 다 큼직큼직하죠. 주행에서는 스티어링 느낌 가볍게 표준 단단하게 조절할 수 있고 굉장히 차이가 컸습니다. 단단하게 하면 정말 뭐 돌덩이처럼 단단한 걸 알 수가 있었고, 이거는 주행 간의 차이점을 좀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one pedal drive는 끄기는 완전히 그냥 엔진 브레이크 없이 감속 없이 그냥 쭉 굴러가는, 저는 제일 편했습니다. 낮음을 하더라도 심지어 이 차는 회생제동이 좀 있는 편이어가지고. 그리고 표준은 정말 골프 카트처럼 완전히 엑셀러레이터에서 발을 떼면은 감속이 막 삼 킬로미터씩 뚝뚝 떨어져 가지고 영까지도 떨어지는 걸 알 수가 있었고, 그리고 creeping도 on할지 off할지 고를 수 있고요. 어시스트는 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리고 이건 충전 한도, 충전량이죠. 예. 일반 전기차랑 마찬가지. 그리고 차량 상태, 이건 뭐 우리 일반 내연기관 차에서도 봤었던 거고, 내부 조명, 얘는 ambient light가 있는 것 같은데 이건 제가 미디어 사진으로 보여드릴게요. 저도 지금 대낮이라서 보질 못했네. 외부 조명은 얘 이제 다이내믹 헤드램프가 들어가 있는데 그건 이제 전부 다 기본으로 들어가 있는 겁니다. 미러, 후진시 외부 미러 기울이기라든지 특별한 기능, 특별하게 처음 보는 기능들은 없어요. 지금 보다시피 그렇고, 그리고 여기서 이제 뭐 누구라든지 티맵 오토, 주행거리 어시스턴트는 뭐 예상거리, 이건 에어컨 켜고 끄는 그런 걸로 차이가 나죠. 얘도 백 버튼이 없네. 설정에서 가보면 사운드는 얘가 지금 하만카돈 오디오가 들어가서 이 플러스 패키지 그게 들어갔기 때문에 음장 효과를 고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볼보처럼 막 그 예테보리 재즈 클럽 뭐 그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고음, 저음, 서브우퍼를 개별 설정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들어보니까 오디오는 좋습니다. 이 충분히 추가할 만한 값어치가 있는 것 같아요. 기본 사양은 하이파이 여덟 개 스피커짜리인데 걔는 삼백 와트고 이 하만카돈은 육백 와트, 두 배입니다. 요 O는 오너예요. O가 뭘까? 이게 O자가 왜 뜬금없이 있지 했는데 재밌죠? 그리고 카메라는 지금 후방, 그리고 눌러보면 around view도 지원을 하고요. 측방, 오른쪽, 그리고 앞에는 줌은 안 된다는 거. 자, 여기가 이제 보면은 좀 다른 독특한 부분인데 기어 노브가 이제 볼보랑 다르죠? 여기도 폴스타 마크가 있고, 폴스타 마크가 이 위에도 있습니다. 이 썬루프에도. 이 썬루프도 지금 옵션으로 묶여 있어요, 패키지에. 근데 넣는 게 좋죠. 그리고 유브이 차단도 되게 잘 됩니다.
독특한 건 이 비상등 버튼인데, 비상등 버튼이 정전식은 아닌데 정압식이에요. 눌러야 되는데 깊이가 얕아요. 버튼 깊이가 얕다 보니까 좀 힘줘서 눌러야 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건 좀 바꿨으면 좋겠고, 여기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 그리고 여기는 이제 유에스비 충전 포트가 두 개가 C타입 두 개가 이렇게 숨겨져 있어요. 고무 마개로 숨겨져 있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폴스타 키인데, 키는 뭐 그냥 볼보키에서 껍데기 벗긴, 가죽 벗긴 느낌이죠. 키홀더에도 이 폴스타 전용 이 퍼포먼스, 아까 보신 브렘보 캘리퍼 그 색깔 넣었고, 그리고 여기가 되게 센터 스택이 되게 높게 솟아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간혹 가다가 운전자 입장에서는 무릎 놓기가 좀 방해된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저는 딱히 모르겠습니다. 오히려 무릎 놓기 거치하기 좋고, 여긴 뚫려 있지 않고 수납 공간만 이쪽에 있어요. 근데 플라스틱이라서 조수석 쪽에도 있는데 마감은 안 돼 있다는 거. 자, 그리고 계기판은 풀 디지털 방식인데 지도를 띄울 수도 있고요. 요 버튼으로 조작하죠. 눌러보면은 이렇게 기본적인 정보도 보일 수 있고, 예, 트립 컴퓨터가 이게 볼보에선 되게 작았잖아요. 근데 얘는 어, 큼지막하네. 정보가 많습니다. 그리고 룸미러는 frameless, 위에도 달라진 건 없고, 여기는 아, 이 위에를 눌러야 되네. 얘도 dimming이 되나? 손을 대고 있으면 어두워졌다가 밝아졌다가 조절이 되네요. 음. 그리고 이건 세이브가 되는구나. 예. 그 다음부터는 그 밝기로 조절이 되고, 엑셀러레이터는 서스펜디드 타입, 오르간이 아니에요. 그리고 브레이크 밟는 게 이 느낌이 되게 뻑뻑합니다. 잘 안, 스트로크도 짧을 뿐만 아니라 뭔가 되게 버티는 그런 좀 특이한 느낌이에요. 자, 요거는 하만카돈 오디오가 들어갔다는 표시고 어떤 스피커는 아닙니다. <laughs> 트렁크 공간 한번 볼까요? 밝은 데서. 예, 전동식이고, 이것도 이게 일반 lid, lead-in lid 이것도 패키지에 들어가 있는 걸로 제가 봤는데 확인해서 알려드릴게요. 공간도 예, 상당히 깊죠. 밑에 공간이 깊습니다. 시승 주행 가보시죠. 얘는 시트에 앉으면 그냥 사람을 인지를 해가지고 시동이 걸리고요. 물론 키를 소지하고 있어야 되긴 합니다만, 얘가 폴스타가 컵홀더가 두 개라고 하는데 요게 하나가 있고 또 어디 있다는 거예요? 여기! 이야, 그냥 간략하게 엔진, 엔진은 이제 모터 스펙만 말씀을 드리자면 얘는 듀얼 모터라서 사백팔 마력 출력이고 환산하면 최대 토크가 무려 육백육십 뉴턴미터. 아우, 얘 지금 회생제동 되게 세게 해놨구나. 회생제동이 엄청 세요. One pedal drive가 가능한 수준입니다. 그 회생제동 세게 걸었을 경우에 말이에요. 지금 폴스타 투를 타고서 바로 느낀 거는 이 차는 그냥 싱글 라이프의 no kids 이신 분들이 즐겁게 탈 수 있는 차가 아닐까 싶고요. 음, 시트 포지션은 좀 높은 편. 근데 시야는 좋습니다. 시트 포지션이 높다 보니까 얘가 windshield가 그래도 좀 제법 누웠는데 그래도 시야가 좀 불편한 건 없고, 와, 이게 브레이크가 거의 안 밟히네. 이 스트로크가 짧다라고 표현을 하기보단, 오, 브레이크가 어쨌거나 이런 데서도 최대한 좀 회생제동을 이용해서 운전을 하라는 그런 종용하는 게 아닌가 예상할 수가 있겠고요. 깜빡이 소리가 들리실 텐데, 패키지가 세 가지가 있죠. 삼백오십만 원짜리, 사백오십만 원짜리, 오백오십만 원짜리. 그 중에 플러스 패키지 이상 선택을 해야 그 일 년 무제한 충전권을 주고, 아, 단단하네 얘. 엄청 단단하네. 얘는 또 듀얼 모터이기 때문에 제로백이 사 점 칠 초밖에 안 걸립니다. 그래서 한번 시작을 가보죠. 이야, 이거 세구나. 이야, 이거 세구나. 세네. 굳이 이 정도면 듀얼 모터까지 갈 필요 없을 수준으로 센 것 같아요. 이 토크가 육육공이면은 글쎄, 근데 지금 덤프 트럭이 제 앞에 있거든요. 이게 지금 운전석에 앉아서도 저 바깥의 소리는 제법 들어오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얘가 전기차면은 상대적으로 흡차음에 더 신경을 써가지고 이런 흡차음재를 쓰든 아니면은 뭐 유리를 두껍게 쓰든 하는데, 지금 폴스타 투에서 이중접합 유리는 요 윈드, 아, 이 panoramic glass roof 요거만 이중접합이고 나머지는 다 그냥 홑겹입니다. 옆에 뒷유리 모두. 지금 덤프 트럭이 바로 옆에 있거든요. 야, 이거 엄청 시끄럽네. 터널이라서 더 지금 크게 들리실 텐데, 오, 최근에 탔었던 전기차 중에 소음적인 부분에선 좀 많이 아쉬운 수준입니다. 지금 드라이브 모드가 얘가 없죠. 네, 스티어링 느낌만 단단하게 가보면, 어우, 이거는 지금 제가 의도적으로 살짝살짝 이렇게 깔짝깔짝 해보려는데도 이것도 힘들 정도로 단단해지는 게 있고요. 와, 운전대 엄청 무거워지네. One pedal drive를 표준으로 가보면 지금은 악셀 off하면 감속되는 폭이 뭐 한 삼 킬로미터씩 떨어지네요. 그래서 이거는 정말 에너지 세이브 하려는 목적이 아니면 낮음으로 해도, 낮음으로 해도 웬만큼 걸리는 게 있고, 음, 낮음으로 하면은 그래도 좀 감내할 수 있는 수준, 아이 저건 뭐야, 감내할 수 있는 수준인데 전 그냥 끄고 달리겠습니다. 사담이지만 지금 폴스타가 삼천 대가 넘어갔다고 하고요. 계약 대수는 진작에 넘어갔고 아마 올해 판매량 목표가 사천 대였는데 그거 넘어가 채우지 않았을까. 그래서 지금 뭐 본사랑 협의하고 있다고 하고요. 스토카라는 게 있잖아요. 이 제조사 입장에서, 수입사 입장에서 미리 땡겨서 쟁여두는 거. 그 물량 중에는 플러스 패키지 그 삼백오십만 원, 사백오십만 원짜리를 집어넣은 게 많대요. 대다수라고 하는데 그만큼 이제 뭐야, 주문량도 그 두 가지 패키지 집어넣은 게 많다고 하고 사담입니다. 또 한 가지는 올해 모델 쓰리까지, 모델 쓰리란다, 폴스타 쓰리까지도 선보일 계획이고 상반기에 이제 글로벌 프리미어를 하고 우리나라에도 어쩌면 판매 시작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투를 못 샀다고 그렇게 뭐 쓰리를 기다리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지금 주행 가는 거리는 제가 정확히 체크는 못하는데 얘랑 싱글 모터랑, 싱글 모터는 사백 킬로미터가 넘게 가고 사일칠, 그리고 얘는 삼백 중반이었는데 이 브레이크 느낌이 참, 볼보차에서 그 부스트 브레이크 있죠? 약간 밟으면 무슨 고무공 있어가지고 이렇게 멈추는 것처럼, 버티다가 밟히는 것처럼, 그거보다도 얘는 더 단단하게 아예 그냥 멈 저항하는 것 같은 브레이크입니다. 지금까지 달린 바로는 풍절음은 여러분 예상하시는 것보다 큽니다. 이 부분이 어떻게 보면 폴스타 투에서 가장 좀 약점으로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승차감이 지금 듀얼 모터 같은 경우엔 얘가 지금 서스펜션은 싱글 모터건 듀얼 모터건 상관이 없이 같거든요. 근데 이거는 많이 단단해요. 테슬라 모델 쓰리랑 비교를 하더라도 걔 수준이거나 걔보다 좀 더 단단한 게 있는 것 같아요. 이 열에서도 마찬가지였고, 그리고 또 공간적인 부분도 그렇게 쾌적한, 얘가 지금 길이가 그냥 쉽게 저기 또 마침 보이네, 차가 현대 아반떼가 있죠. 아반떼보다 좀 짧거든요, 길이가. 그래서 실내 거주성적인 부분은 어, 아반떼보다 좀 떨어집니다. 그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그럼에도 트렁크가 아예 해치가 그냥 열려버리는, 게이트가 열려버리는 그런 fastback 스타일이어 가지고 트렁크 활용도는 또 괜찮고요. 그리고 저 볼보가 지나가서 마침 또 얘기를 해보자면 볼보 느낌이 뭐 안 난다고 할 수는 없는데 그래도 어떻게든 볼보와 분리를 하려고 투까지는 그래도 과도기적인 모델이라고 할 수가 있으니까 부품의 뭐 오십오 퍼센트 공유를 한다고 하니까 냄새가 날 수밖에 없는데, 그래도 지금 뭐 이미 전반적인 느낌은 아, 폴스타가 어떻게 차를 앞으로 내놓을지, 어떤 차들을 내놓을지가 확 느껴지는 건 있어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도 더 궁금한 것도, 이 차를 선택할 소비자들이 뭐 테슬라도 좀 약간 얼리 어답터 같은 그런 경향이 있는 분들이 선택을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또 볼보도 또 선, 형성돼 있는 그런 이미지가 있죠. 폴스타는 또 어떤 그런 좀 라이프 스타일을 가진 소비자들이 선택을 할지도 되게 궁금한 부분입니다. 차가 미-, 막힐까봐 미리 좀 정리를 해보자면, 오늘 듀얼 모터를 타본 것만으로도 저 같으면 싱글 모터, 그냥 단지 그게 오천사백구십만 원이라서 보조금 백 퍼센트 받는 거, 그리고 마일리지 주행 가는 거리가 긴 거, 그것 때문만이 아니더라도 이 출력이 저는 그 이백 몇십 마력, 이백삼십 마력 되나요? 그 정도면은 넘칠 것 같아요. 이 스펙에 지금 이 사백팔 마력은 오랜만에 이런 느낌 받았네. 차가 또 워낙에 작은 차고 뭐 가볍다고 할 수는 없지만, 얘가 지금 듀얼 모터랑 싱글 모터랑 중량 차이가 한 백 킬로그램, 딱 백 킬로그램 정도 나거든요. 근데 좀 전에 그 가속할 적의 느낌은 모델 S 백 디까지는 모르겠지만 구십 디 탈 적의 느낌과 비슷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퍼포먼스 택하신 분들은 그 퍼포먼스 패키지는 서스펜션이 스물두 단계로 조절할 수 있잖아요. 그 올린즈. 근데 조절하는 게 일 회 세팅은 무료래요, 서비스 센터에서. 그리고 그 이후부터는 이제 추가 비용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셀프로 <laughs> 조절하는 것도 가능하대요. 지금, 어, 해외 유튜브에는 셀프로 조절하는 법 영상들이 막 올라와 있으니까 이미 구입하실 분들이라면은 알고 계시겠죠. 폴스타가 그런 좀 퍼포먼스 지향한다는 얘기를 몇 번 계속 할 텐데, 앞으로도 이런 핸들링적인 부분에서도 차가 지금 얘는 심지어 지금 그 씨엠에이 플랫폼 기존 있었던 거 가지고 만든 차예요. 개조해 가지고. 근데도 뭐 이런 배터리 밑에 그것도 역시나 차체 강성 때문에 이런 구조를 해가지고서는 만든 것 영향도 있겠지만, 그냥 차선 변경만 해보더라도 차가 되게 이런 옹골찬 느낌 있죠? 틈새 없는 느낌, 그런 게 잘 유지가 됩니다. 잘 느껴져요. 운전대를 돌리는 만큼 차가 제어가 될 때 운전자는 차에 대한 신뢰가 올라가는데, 폴스타 투 같은 경우는 그 부분이 되게 잘, 그러니까 조율돼 있다는 표현을 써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일단 차의 움직임적인 부분에서 얘는 단단한 것도 있어서, 어, 얘도 워셔액은 저 와이퍼 자체에서 내뿜는 건요. 뒷차에다가 민폐 안 주게.
그리고 오디오는 지금 얘가 하만카돈이 이게 이것도 패키지로 묶여 있잖아요. 오디오에 대한 만족도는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하만카돈 오디오는 육백 와트, 그리고 기본 하이파이 들어가는 팔 에이 스피커 여덟 개 스피커짜리는 지금 삼백 와트, 절반이어 가지고 출력 차이도 크고 해상력 그 부분에 있어서도 차이가 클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러니까 두 가지 패키지는 그냥 기본적으로 넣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 나파 패키지는 지금 오늘은 이 직물이라서 그런 아까 나파 가죽을 좀 봤는데 보면은 눈 돌아가는 건 맞는데 어, 사백만 원이니까 작은 금액은 아니잖아요. 지금 삼백오십만 원, 사백오십만 원, 오백오십만 원, 오백오십만 원짜리 퍼포먼스 패키지는 차치하더라도 그냥 뺀다고 하더라도, 근데 또 듀얼 모터를 선택하는 소비자들은 지금 퍼포먼스 패키지 선택하는 비중이 굉장히 높대요. 뭐 십 중 구, 십 중 팔, 구 막 이렇게 되는 것 같으니까 아무튼 금요일에 이 시간 도로는 막혀서 더 이상 못하겠네요. 폴스타 투 짧게 시승을 해봤는데 정리해보자면 출력 극상, 어, 소음 하, 공간 하, 하중, 중하, 음. 디자인 상상,
일 킬로미터 앞에 시속 팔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소재 마감 중상, 그리고 user interface 유아이 상상, 트렁크 공간 적재성 뭐 중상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차를 지브이육십이랑 비교를 하려고 했는데 지브이육십과는 완전히 결이 다른 차고, 지금 부딪힐 차는 그냥 정확히 모델 쓰리, 모델 쓰리랑도 좀 애매할 것 같은데, 예, 시장에 없던 차네요.
이 킬로미터 앞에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
다시 한번 얘는 빠른 시일 안에 싱글 모터로 시승해 가지고 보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